이제 밥 먹고 나와서 지하로 가고 있어요. 이제 이와타야 백화점으로 갈 거예요. 가는 길에 미츠비시가 있어서 여기 먼저 볼 거예요. 미츠비시. 지하 1층에 있는 원단 가게. 여기 여러 가지 원단이랑 부자재 같은 거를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실도 종류 많다. 실도 있다. 엄청 뜨겁다. 와, 지금 백화점 나와서 이동 중이에요. 아, 진짜 뜨겁다. 오, 엄청 강렬해. 뭐야, 여기 매장이 되게 크네요. 분위기가 좀 다르네. 아, これはコロンがないですね。あ、何が違いですか？これとボディミストとか。
時間ですね。
時間。 무슨 향기야?
청포도.
청포도 향기 좋다. 상큼해.
나라마다 선호하는 향이 있는 거야.
몽베. 오, 여기 아디다스 2층이네. 엄청 높네. 저 위에 있는 건 어떻게 해? 그러니까 요구르트 같아. 유산균 관련된 거.
이거는 직접 차지 가요.
아, 그러니까 무거우니까.
오. 이렇게 건너오면은 돈키호테. 진짜 크긴 하다 엄청. 티, 로얄 밀크티 피치도 있어. 근데 저는 이거 스타벅스. 아, 근데 이거 4봉지밖에 안 들어있네? 아니, 고민을 좀 해보는 걸로. 10봉지짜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
보리차요?
응. <laughs> 이거 되게 귀여운데? 아, 이거 살까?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기린이랑 아사히. 아사히만 봤는데 기린도 있네. 귀여워. 가격도 괜찮고. 아, 삿포로도 있네. 아,
이거 너무 궁금해.
하나씩 또 살 수 있어. 뭐야? 아! 요구르트 맛이네, 이거. 아, 이거 어떤 맛인지 알 것 같아.
이거 좀 먹고 올게요.
진짜 넘쳐. 터져, 터져. <laughs>
어제, 아니 저번 주에 갔다 왔어도.
지금 돈키호테에서 여기 지하상가 쪽으로 들어왔어요. 할래. 오. 우와. 언니가 선물해줬어요.
이걸로 고를까?
맛있겠다.
너 주문 계속할 수 있어.
어? 이름이 뭐야? 우린 그렇게 많이 안 하니까. 맛있겠다.
아니, 두 개씩 담을래? 두 개씩 담아? 아, 잘 골랐네.
나는 이거. 70 카카오.
하나만 더 골라주세요.
나 이거.
아, 그거? 오케이.
70.
계산 안 하나.
말차. 네. 10,000원 나왔네.
하나에 7만 되는 거 같지? 6개 골랐으니까.
<laughs> 강행군이야. 아.
엄청 빨리 갔죠?
실례합니다.
여기 왜 향이 좋죠?
TV 보고 있네. 와, 여기 분위기 좋다.
후쿠오카 맛집을 그래요?
면세점 계산도 완료.
네, 선물 사왔어요.
아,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거 찍어봤거든? 찍어봐도 뭔지를 모르겠어. 그래.
자리가 있을라나?
이쁘다.
여기인 것 같은데? 맞다, 여기다. 이거 좀 바뀐 것 같은데 옛날보다? 넓어진 것 같아.
자리가 없어요.
자리 없어?
응.
여기 있다.
저기 서서 오는 거, 아, 앉아서 오는 거야?
이거 앉아있는 이거 자리긴 해.
여기밖에 없어, 혜지야.
예.
여기라도 갈까?
예.
아이스抹茶ラテですね。失礼します。 귀여워. 고마워. 내가 저번에 가족들이랑 여기 왔었는데 내가 말차를 2개 시켰거든? 우리가 3명이라 말차 2개에 아이스 커피 하나 시켰는데 말차가 하나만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직원한테 가서 말했더니 결제가 하나가 안 된 거였어.
아,
나 그거 봤어.
그래가지고 추가로 내가 영상에 그것도 했었나? 그래서 추가로
아메리카노 아이스.
그래서 추가로 결제하고 막 그래가지고 그 기억이 나서 아까 확인했어, 한 번 더.
어.
오, 되게 잘 나왔다. 아. 나왔나 봐. 어? 오, 진짜 뜨거운데? 우와, 맛있겠다.
근데 반만 커팅돼 있는.
먹방 해주세요.
어, 맞아.
근데 너무 뜨거워요.
<laughs> 맛있게 생겼다. 아, 잔뜩이네.